요즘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위를 한방에 날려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활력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이곳저곳에서 영탁의 소식들이 물밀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싱크로유 다음 주 예고에 영탁이 불쑥 나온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싱크로유, 어디서 들어본 방송 같습니다. 과연 싱크로유는 어떤 방송이며 영탁이 출연을 할까요? 영탁이 출연하면 과연 어떤 노래가 흘러나올까요? 지금부터 싱크로유 예고 속 영탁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검색 사이트 다음에서 영탁을 검색하면 수상의 2024년 11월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칼리버스 올해의 초월상이라고 프로필이 변경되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검색 사이트는 정보가 빠른 듯 생각합니다. 영탁은 KGMA에서 3관왕에 등극하며 명실상부 황태자의 자리에 우뚝 서 있습니다. 이런 황태자가 11월 25일 예고에 불쑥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적이 트로트 스타 총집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탁이 불쑥 등장합니다. 이적은 영탁을 바라보며 황태자라고 표현합니다. 이적도 영탁의 재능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예고에서 영탁이 불쑥 등장한 것처럼 방송에 출연을 할까요? 우선 싱크로유는 2024년 9월 16일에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출연진으로는 유재석, 이적, 이용진 등이 출연합니다. 싱크로유는 AI 가수와 진짜 가수의 소름돋는 싱크로율 속에서 1%의 차이를 발견해내는 버라이어티 뮤직쇼로 진짜 가수가 부르는 환상의 무대일까? 아니면 AI가 만들어낸 싱크로율 99%의 무대일까? 진짜 1%를 찾아내는 기획이 숨어 있습니다. 싱크로유 다음 주 예고에서 황태자 영탁이 불쑥 등장하며 다음 주 영탁에 진짜 출연하는가? 아니면 AI 영탁이 출연을 하는가? 벌써부터 기대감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영탁이 싱크로유에 출연하는지 궁금하시면 11월 25일 오후 8시 30분 KBS 싱크로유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탁이 등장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듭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는 장수와 건강의 비결이 바로 트로트라며 트로트 인생을 사시는 분입니다. 어르신에게 트로트 가수 중 누구 좋아하시냐고 물어보니 영탁을 대번 말씀하십니다.
우리 엄마는
임영웅을 좋아하시지 않냐는 질문에 임영웅보다 영탁을 더 좋아하신다며 좋아하는 이유로는 멋있게 생겼어 짜식이라며 노래 잘하고 잘생겼다며 어르신의 장수 비결을 털어놓았습니다.
영탁이 더 좋아해.
이렇듯 영탁은 시골에 계시는 어르신들까지 마음을 사로잡으며 대한민국에서 활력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국민이 영탁을 사랑할 때까지 영탁의 응원은 계속됩니다. 오늘은 싱크로유 다음 주 예고에 영탁이 불쑥 등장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으로 다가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신유, 가연씨, 황제, 황태자, 왕자, 황태자, 왕.